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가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요한복음은 처음에 빛이 세상에 왔을 때 빛을 보아도 빛이 무엇인지 모르던 소경으로부터 시작한 책입니다. 낮에 다닌다는 것은 이 눈뜬 자만이 낮이 있고 밤이 있지, 날 때부터 소경된 자들은 낮이고 밤이고 없습니다. 항상 캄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 가운데 행해야 된다. 낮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빛이 보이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네 눈앞에 분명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너 왜 눈을 감고 밤처럼 다니냐 이겁니다. 그래서 실족한다. 이 불신자들은 날 때부터 소경된 자들은 영혼이 죽었습니다. 영혼이 죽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독함, 분노, 시기, 질투 이런 것들, 원한 이런 것들이 잘 때는 무한대하게 폭발하는 법입니다. 그게 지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자기 집착, 자아에 묻혀서 거기에서 방황하는 것이죠. 그것이 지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우리 신자는 영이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육신이 죽을 때에, 우리 육신이 후패해져 갈 때, 나중에 고린도후서 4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겉사람은 후패해져 가나 내 안에 있는 영혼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날로 강건해지도다. 우리가 그 자기 집착에 빠져있는 고독과 분노와 증오와 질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아니, 이스라엘 민족들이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눈으로 봤는데 그것을 걸어서 건너잖아요. 걸어서. 그 딱딱한 바닥을, 질퍽질퍽한 바닥을 걸어서 걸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기왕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으셨으면 헬기를 태워서 가나안으로 데려가시지 왜 굳이 걸어서 건너게 하십니까? 근데 하시고 난 다음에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광야에서 헤매게 하셨습니다. 기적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야 할 길이 단축되지 않았습니다. 그 가야 할 길은 본인들이 직접 가야 한다 이 말이에요. 가나안까지 가고 가나안을 들어가는 것을 니들이 해라 이 말입니다. 내가 기적으로 너희들을 받쳐줄 테니까 걱정 마라, 염려 놓아라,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기적을 동원할 때는 이 땅, 하나님의 일반 은총 속에 있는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모든 자연이 하나님의 기적 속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기적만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인내하라. 이게 바로 오늘 제목의 불완전한 기적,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기적을 베푸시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비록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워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나의 삶은 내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세상에 주지 못하는 그 진정한 평화와 평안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